농부악 공원의 무지개. 와, 너무 멋있습니다. 네, 하얀 다리도 있고. 무지개가 움직이죠. 무지개가 움직여. 이쪽에는 안 보이죠? 무지개가. 아, 이쪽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제. 오, 이야, 전체적으로 무지개. 이야. 오, 선명하다, 무지개가. 우와, 반영까지. 이야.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무지개가 옮겨, 옮겨. 사람이 옮기면은 무지개가 옮겨져. 우와, rainbow. Very beautiful rainbow. 칼이 10개요? 분수대를 이렇게 만들어서 칼 10개가 다다다 하는 걸로.